는 120일 성경 통독 우리 121차 누가복음 19장부터 24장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과 20장은 알기 쉬운 비유, 죄인들을 친히 찾아가신 약자들의 친구 예수님께서는 알기 쉬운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십니다. 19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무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라라 예수께서 그 곳에 이르사 쳐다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양접하가늘무 사람이 보고 수 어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여 싸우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갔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이나 타날 줄로 생각함이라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종 여를 불러 온화열 문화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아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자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혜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이 한 문화로 열 문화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중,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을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건셉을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문화로 다섯 문화를 만들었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를 차지하라 하고 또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스아 당신의 한 문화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합니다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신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간 종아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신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며, 내가 와서 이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아 쓰리라 하고, 곁에 섰던 자들에게 이르되, 그한 문화를 빼앗아 열 문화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문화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물이 있는 자는 밖에 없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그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갓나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백박에와 대단히에 가까 너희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마진 변마을로 가라 거리로 걸어가며 아직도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낙의새끼가 메여있는 것을 보리, 보리니 풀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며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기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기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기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난삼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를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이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느니 만이 이 사람들이 지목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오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내 원수들이 토든을 잡고 너를 둘러삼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므그 가운데에 있는데 네 자식들을 땅에 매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 빈받는 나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대하여 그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깨야되 백성이 다 그에게 길을 기울여 들므로 어찌하여 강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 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이리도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우리 권위를 주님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부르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이 하늘로부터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이 사람으로부터 하면 백성의 요한을 지짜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내가 이름에 포도원 속출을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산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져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농력하고 거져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그정도이정도 정도 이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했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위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투자니 죽이고 그 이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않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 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줄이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말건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들이 모에게머리돌이 뭐 되었는지라 하며 어찌 미냐 물은 이돌 위에 있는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트리라 하시니라 석연들과 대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들여오더더라 이에 그들이 옆보다가 예수를 천국에다 스님과 권세 아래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자며 예수의 말을 책자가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다니엘의 하나를 내게 보이라고 그 누구의 형상과 거리 배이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입니다 이르시되 가이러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등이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락게 여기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요로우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많이 어떤 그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 진리를 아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가 아내를 취할 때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죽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긴 받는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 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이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엇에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그래서 주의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이요 이삭이 하나님이요 야곱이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이라 하시니 석기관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과 잘 말씀하셨나이 다 나니 그들은 아무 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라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었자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냐? 느 시편에 다위시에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지 다위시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분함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세기관들을 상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21장과 22장입니다. 기다린 최후의 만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요한 두 제자를 통해 마지막 유월절 첫 번째 상찬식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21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하며 헌금 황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렵듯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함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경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건물로 꾸민 것을 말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떠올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져지리라. 선생님이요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게 싸우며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무슨 징조가 있으리요까 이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면 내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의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진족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 대여 박해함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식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모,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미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의 능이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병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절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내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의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별명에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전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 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즉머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란과 이백 성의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갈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이를설레은 이방인의 때가 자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발필이다 이럴 성심에는 이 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바도의 성난 소리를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공고하 사람들이 세상에 이만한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성령이 가까이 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삭신하면 너희가 보고 아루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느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한 것, 술취한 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투나해지겠고 뜻밖에 그 날이 덕바 너희에게 이 말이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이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이 모든 일을 여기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남원이라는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드리려고 이른 아침 성전에 나아가더라 의월절이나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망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의 백성을 두려워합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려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장들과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돈이 의논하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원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를 먹게하라 여자보되 어디서 준비하시기를 원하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동네로 성대로 들어가면 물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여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내가 이름의 예수께서 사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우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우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 가... 다가 너희 길이 나느라 내가 너희에게 이러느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가 감사 기도하시고 때여 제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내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전음하고 흥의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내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대로 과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시니 그들이 서로 묻대 우리 중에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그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집권자들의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하. 자들이 이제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집 발을 다스리게 하려 하느라 시모나 시모나 보라사탄이 너희를 밀가루로 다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원하 가고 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내게 말하노니 오늘 다 울기 전에 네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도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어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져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없는 자는 겉옷을 벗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런 불법자의 동료로 여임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이 일이 이루어져요. 감인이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나가서 그간을 따라 감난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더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기르시되 어찌하여 잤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에한 무리가 온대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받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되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오른쪽 길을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잡으러 하시고 그 길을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공과 뭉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가 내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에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장의 집으로 들어갈 새 베드로가 멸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들 가운데 불을 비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니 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도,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다 울기 전에 네가 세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휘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누물로 이르되 선지하 너로 달아 너를 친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며 백상의장로들곧 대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고공회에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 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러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치니 그 입에서 들어노라 하더라 아멘 누가복음 23장과 24장입니다 영광과 평화로의 증인 부활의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와 부활이 예언의 성취임을 가르치시며 제자들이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23장 1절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걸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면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그 마음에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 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단거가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하니 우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이 관할에 속한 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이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라던 영골하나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대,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장도가서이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없이 여김에 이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 대장상들과 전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할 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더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을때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로시 또한 그렇게 하여 우를 우리에게 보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 일이 일 없었느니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도 겠노라 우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밀랑 밀과 살인으로 말미암오개 가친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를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일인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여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 하는 자곧 밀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오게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그레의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그 미크를 위하여 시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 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올라 보라 나를 이르면서 사람이 말하기를 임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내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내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와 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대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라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박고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자편에 있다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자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 새 백성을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미워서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이 하나님이 택하신자 그리스도이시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와신 보도들을 주며 "이르되, 네가 많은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배가 있더라. 달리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굳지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존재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뭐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험을 받는 것이니, 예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을 옳지 않은 것이 없는 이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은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나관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 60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땅이 어둠이 임하여 제 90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위장이 한가운데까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순지신니다 백부장이 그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간다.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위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말이 아리마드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반 무덤에 넣어 두니 이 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다 되었더라 옛 예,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길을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먹어 돌아가 향품과 유향료를 유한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연식이를 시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일어나 하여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따게 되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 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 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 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가라 마리아와 요한나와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탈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그부려 들여다보니 생각보만 보이는지라 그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 서 25리 되는 엠마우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그인줄 알아보지 못하다가 못 하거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그에 가면서 서로 주고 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그 사람 예수 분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한 그한 사람이 글로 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세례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리 예수의 일이니 그를 그래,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이거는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관계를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혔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성령할 자라고 바라 바란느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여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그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고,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리스레 밀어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저지 믿는 자들이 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시고 이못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이 쓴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간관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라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사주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때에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맑아져 그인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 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주 사람도 길에서 괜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병강이 있을지어다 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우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알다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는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 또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색상 한 토막을 들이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곧 모세의 일법과 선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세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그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골치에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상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배단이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주시니 그들이 그에게 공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 하는 우리 성나, 선한 이웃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